안녕하세요, 율파입니다. 오늘은 칠 개월 아기 유리와 극장에 가서 영화 한 편을 보려고 하는데요. 요 집 근처에 그림자 극장이 새로 오픈했다길래 한번 방문해 보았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아이고, 오늘은 금도끼 은도끼 전래동화를 상영을 한다네요. 얼른 예매하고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율이 어린이. 오늘 어떤 영화 보러 오셨어요? 금도끼 은도끼 보러 오셨어요? 옛날 옛날에 옛날 옛날에 나무꾼이 도끼를 물에 빠뜨렸는데 금도끼를 줄까 은도끼를 줄까 하는 내용인데 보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요거 가지고 가서 매표소에서 과자 교환해서 영화관 들어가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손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먹고 싶은 거를 메뉴판에 있으니 골라주세요. 저희 매점엔 도너츠, 현미스틱, 커피가 있는데 어떤 걸로 드릴까요? 아, 네네. 현미스틱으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져가시면 됩니다. 떨어뜨려도 다시 드리진 않습니다. 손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극장에 들어가서 드세요.
도끼가 연못에 빠지고 말았어.
아이고, 하나밖에 없는 도끼인데. 내가 도끼를 찾아주마. 도끼입니다.
산신령은 착한 나무꾼에게 도끼 세 개를 모두 주었지. 욕심쟁이가 나무꾼의 이야기.
어린이 손님, 오늘 그림자 극장에 오셨는데 영화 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말씀해주세요.